역행렬이 나왔네? 한 번 더 갈까? 역행렬이 존재한다 라는 얘기는, 괜찮아. 역행렬이 존재한다 라는 얘기는 1차 함수로 설명했을 때 근이 하나다, 근이 없다, 근이 무수히 많다. 근이 하나다.
하나.
그치, 하나다. only 하나. 근이 하나일 때만 역행렬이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치? 그러면 자, 하나의 팁을 다시 한번 잡아볼까? 민우야.
예.
자, A가 A, B, C, D가 나왔어. 그럼 얘가 역행렬이 존재할 조건은
AD 마이너스 BC가 0이 아니에요.
AD-BC가 0이 아닐 때 그 역행렬은 뭐가 되는 거니?
AD 마이너스 BC분의 1에 마이너스, 아니야, D 마이너스 그거.
오케이? 민우야, 오케이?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1번 문제를 보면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도록 이라고 되어 있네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으려면 그러면 얘는 역행렬이 존재할 때야.
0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해서 내려오는 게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뭐라 그랬어? AD-BC가 0일 때야.
0.
오케이?
예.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예.
자, 그러면 갑니다. 1번 갈게요. 1-1 갈게. 자, A라는 행렬이 sin 세타 1- 코사인 세타 1 사인 세타라는 게 나왔어. 얘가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데 그럼 세중은 어떻게 되는 거니?
어.
AD-BC가
0이 아니에요. 존재하지 않은데요.
존재하지 않아.
0이에요.
0이어야 돼. 그쵸? 그러면 자, AD 사인 세타 사인 세타 AD 곱하니까 사인 제곱 세타네. 마이너스 BC 1 곱하기 곱하나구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0이어야지만 뭐가 나온다? 역행렬이 존재하지를 않는다네. 오케이? 자, 그럼 얘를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0이네. 어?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민우야.
처음 봐.
<laughs> 너 진짜 이럴래? 자,
코사인 제곱 세타야?
응.
그런 거 안 봤는데.
자, 여러분 이거 보면 뭐 생각나야 돼요?
왜 세타 원이야?
삼각함수.
삼각함수 뭐?
아무도 생각 안 하네.
언제 배웠어요?
아, 삼각함수 이건 배워야 가능한 건데.
맨날 저번에
아우, 그럼요. 삼각함수를 배워야 가능한데요. 여러분 중학교 때 삼각비 배웠거든요.
마이너스 2,
삼각비요? 삼각비랑 삼각함수 다른데.
네.
세타는 안 배웠어요.
아우, 세타는 안 배웠어요? X라고 배웠어요? 그럼 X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sin A다, sin B다 해서 가는데, 자, 하나의 궤도 잡을게요.
알겠어.
칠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삼각함수를 배울 때, 삼각비를 배울 때 외워야 되는 공식이 있었어, 하리마. 그제? 무슨 공식이 있었니?
피타
2분의 루트 3 사인 30, 45, 60 아닌가?
이런
60.
사인 90.
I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였니?
왜 화나서 모르겠어. 1.
1이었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해서 나왔니, 우리?
네.
선생님이 이것도 증명해줬어요.
아, 3, 4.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었어. 완아, 얘 어디에서 스타트 갔니, 우리? 단위원에서 1인 원에서 이 점의 좌표를, 여기를 x좌표를 사인 세타라 놓고 y좌표를 코사인 세타라고 놓으면, 또는 이렇게 안 놓고도 완아 우리 갔었어. 그지?
네.
어떻게 갔었니? 얘가 반지름 1이야. 이 점의 좌표를 얘를 x, 얘를 y라 놓으면 여기 점의 좌표가 얼마니? x, y야. 그럼 x란 이 길이죠? 오케이. 대답 좀 해. 맞니?
네.
그러면 내가 얘를 세타라고 놨어, 각을. 그러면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를 보시면요. 코사인 세타는 자, 삼각비 피타고라스에서 세타에서 얘 R, 얘 Y, 얘 X라 놓으면 여기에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분의?
R분의 X
R분의 X야. 사인 세타는
R분의 Y
R분의 Y란 말이야. 그럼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X분의 Y야. 탄젠트 세타가 X분의 Y면 또 하나의 식이 생기겠네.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는 공식이 하나 더 생기겠다. 오케이.
네.
지훈아, 이거는 아니? 넌 중3 과정이야, 아가.
저게요?
네. 이거 중3 거예요.
한참 아,
아,
자, 중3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3 거를 내가 1학기에도 했고 2학기에도 했어요. 여기서 보세요. 그러면 자, 이 x 대신 유진아 뭘로 쓸 수 있어? 1분의, 자, 여기서 코사인 세타는 1분의 뭐다? x, x네. 사인 세타는 1분의 y니까 y네. X 대신 코사인 세타라 놓을 수 있고 y 대신 사인 세타라고 놓을 수 있어. 오케이. 그런데 얘는 내가 지금 석진아, 얘를 뭐라 그랬어?
네?
무슨 원이라 그랬어? 원.
단위원.
단위원. 단위원이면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니 얘들아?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단위원이라 1이야.
1.
그럼 x 자리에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y 자리에 사인 제곱 세타는 1이네. 오케이. 세준이 됐어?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다? 1이다 라는 공식이 나온 거죠. 용순아 여기까지 됐니?
네.
완아 여기까지 됐어?
네.
해서 얘를 가지고 풀어서 나가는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삼각함수를 배우지 않았어도 아까 그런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다시 돌아갑니다.
아이고.
그러면 자, 얘를 보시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가 1이에요. 그제? 근데 얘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다 존재했어. 그러면 다 존재하면 너희들이 하기가 x, y 다 존재하는데 식은 하나야. 풀기 어렵지? 그러면 그거를 하나의 문자로 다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야. 왜? 사인 제곱 세타는 얘가 넘어오니까 뭐가 되는 거니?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자, 보자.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변동이 돼. 거기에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0이야. 한 번 더 가로 풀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1이네. 아유, 이쁘게 없어져줘요. 너 넘어와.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0이야. 이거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코사인 묶어요.
코사인 세타를 묶어요. 그래요. 공통인수 묶으면 되잖아 얘들아. 코사인 세타를 묶어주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은 얼마다?
0.
0이다. 그럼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야. 오케이.
네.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가 0이거나 또는 코사인 세타가 1이야.
1.
둘 중에 하나야. 여러분은 코사인 값을 가는 건가 아니라 세타 값을 가는 거예요.
어머?
맞아요.
네.
자, 그럼 여기에서 또 가셔야죠. 또 하나의 팁을 가셔야죠. 저것도 배웠습니다. 뭐를 배웠느냐 하면 니들, 자, 일단 사인 세타의 값의 최소나 최대값은 어디니? 마이너스 1에서 항상 어디까지?
1.
1. 코사인 세타도 어디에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면 얘를 봤을 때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어. 사인 세타의 그래프는 사인 세타의 그래프는 사인 x의 그래프는 중학교 땐 1사분면에서만 했습니다. 해서 올라가는 그래프만 배웠는데요. 이제 중학교가 아닌 고등학교에선 이런 그래프로 배우죠. 규칙적으로 주기가 있고 반복되는 얘 이렇게 계속 나가는 함수, 이쪽으로도 이렇게 계속 나가는 함수야. 얘가 사인이야. 사인 얘 잘 봐. 옆으로 놓으면 S자죠? 맞아요? 응? 얘가 사인이고 얘가 0에서 여기가 360이야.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될까?
180.
오케이, 180도야. 그러면 최대가 지금 어디라 그랬고? 1. 현재 여기에서 최소는 그럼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오케이? 어? 내가 코사인 그래프는 지금 안 그릴 거야. 왜? 석진아, 왜 안 그릴까?
쓸모 없어서.
아니요.
도움이 안 돼서.
너 없나?
나중에 배울 거여서.
똑같아서.
자, 일단 여러분 사인, 그럼 사인 세타가 0인 거와 사인 세타가 1인 영역을 찾아가 보세요. 사인 세타가 0인 거는 얘가 세타축이야. 0하고 사인 세타가 0인 것은 얼마 또? 세타가 180, 세타가 360일 때 0이야.
80.
오케이? 대답 좀 해. 오케이?
네.
그러면 얘가 세타가 0이나 180이나 360이야. 내가 일단 1일 때는 반이니까 얼마?
90. 90.
90도나 또는 270도 계속 나가는 거야.
270. 도가 안 돼요.
270 마이너스 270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래. 오케이. 그럼 1은 다시 넘어오면 90에다가
365
365 더해.
얼마 더하면 되니?
110.
360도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얼마 계속 나오겠다. 이해 갔어요?
네.
대답 좀 해. 여기까지 이해 갔니?
네.
그러면 자, 이거를 활용해서 보면 사인 세타가 1이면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돼야 돼?
0.
0.
0.
그러면 사인 세타 1일 때 코사인 세타는 0이야.
0.
그럼 사인 세타 0이면 코사인 세타는
1.
1.
No! 코사인 세타는 1 또는 마이너스 1. 왜? 0이기 때문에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이잖아. 오케이. 그러므로 코사인 세타는 1 또는 마이너스 1이죠. 이해갔어요? 그러면 너희들이 구하는 건 코사인 세타 1과 코사인 세타 0을 찾으래. 코사인 세타 0인 영역은 그럼 몇 도가 돼야 되니? 세타가 몇 도일 때? 90도일 때.
90도.
코사인 세타가 1인 영역은? 1인 거는 세타가 얼마일 때?
0.
0이나 180이나 360이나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 거네.
음.
맞아요. 대답 좀 하자. 맞니?
음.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자, 일단 코사인 세타가 1인 거는 세타가 0이나 180도나 360도나 이렇게 가는 거야. 그죠? 응. 맞아요.
예.
그러면 자, 잘 봐야 돼 내가. 너희들 또 뭐를 해줬었느냐 하면 4사분면 분면 표시하는 법을 했을 거예요.
네.
그쵸? 1사분면의 부호는 all 플러스야. 사인 플러스 코사인 플러스 탄젠트 플러스. 2사분면은
사인
사인만.
오케이, 잘하네. 사인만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3사분면은
탄젠트
탄젠트만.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 플러스. 4사분면은 코사인만 플러스 나머지 다 마이너스였어.
코사인.
이해갔어요?
예.
그러면 여기 0에서 시작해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다시 1로 오는 거야. 그러면 이때 1이 되는 영역은 0과 360이 될 겁니다. 180은 어디로 가느냐 하면 어디로 갈까요? 마이너스 1로 들어가요. 자, 왜 마이너스 1로 들어가느냐 하면 자, 180도라는 얘기는 180도다라는 얘기는 여기 270도가 있었어, 사인. 맞아요? 얘들아, 사인 270도 얼마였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사인 270을 표시를 하면 사인 몇 도? 90도 플러스 180도야. 사인 90이네? 사인 90, 코사인 90, 탄젠트 90. 90축에 걸렸을 때에는 사인은 뭘로?
사인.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넘어온다 그랬어요. 그죠? 맞아? 그러면 90에 걸렸기 때문에 얘가 넘어갈 때에는 어떻게 넘어가니? 코사인 180도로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네.
대답 좀 하지? 그래서 코사인 180도가 마이너스 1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코사인 그래프를 그릴 때는 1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는 게 코사인 그래프예요. 옆으로 누워서 보면 얘가 코 C자 표시죠. 요게 여러분의 삼각함수 파트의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될 수도 있고요. 빨리 나가는 학교는 요게 중간고사 시험 범위죠. 요거. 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그럼 여기에서 너희들이 구해야 되는 거는 너희들이 구해야 되는 건 몇 도와 몇 도니?
0과 90도.
0과 90도인데 니들 책엔 전제 조건을 주었습니다.
파이보다 작다.
그렇죠. 세타는 0보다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다.
크거나 같고.
어? 생소한 얘기 파이라는 게 나왔네? 얘들아, 이 파이가 내가 뭐라 그랬어?
180도.
얘 파이가 뭐다?
180. 80.
180이야. 호도법 크기잖아.
네.
그러면 자, 180을 파이로 표시했어. 와나 60도를 호도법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표시할래?
3분의 파이.
180분의 60 곱하기 파이 해주면 얘가 180이니까 없어지니까 계산하면 3분의 1 파이, 3분의 파이라고 할 수 있다. 오케이. 민우야, 오케이?
네.
그럼 360도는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
0.
2, 2파이.
파이.
360도는 얼마?
2파이. 2파이.
2파이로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해 갔어 여기까지? 소율아 이해 갔어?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를 풀 때는 삼각방정식이라는 게 튀어나와 주는 거고요. 이 삼각방정식은 여러분의 하책에 나와 있는 겁니다. 해서 수원과 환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네.